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혼자 다 아는 남자 혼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동안 오랜 세월을 풍미해왔던 원나라 초기의 영웅들이 삶을 마감하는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쿠빌라이, 카이두, 바얀 같은 인물들이 핵심일 텐데요. 이 인물들의 얽힌 이야기를 짧게 요약을 하고 이번 방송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얀은 쿠빌라이가 즉위한 초기부터 카이두와 삼십 년 이상 계속 대립을 이어나가는 과정을 꾸준히 지켜보면서도 카이두, 그리고 카이두가 선동한 쿠빌라이의 적과 지속적으로 투쟁하게 됩니다. 그런데도 쿠빌라이를 등지고 카이두와 연합하는 움직임은 멈추지 않고 계속되고, 그러면서 쿠빌라이의 리더십은 큰 위기에 봉착하게 됩니다. 바얀은 위기에 봉착한 쿠빌라이를 매번 훌륭하게 구해내게 되지만 점차 카이두의 공격에 공격적이기보다는 신중하고 유보적으로 대응하는 태도를 보이면서 쿠빌라이의 의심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바얀이 카이두와 친교를 맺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소문을 믿게 되는 거죠. 이 과정에서 카이두의 절묘한 이간책이 있었을 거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 어쨌든 이 상황에서 쿠빌라이는 바얀을 다른 지휘관으로 교체하고 대동, 그러니까 오늘날의 산시성 다퉁시에 바얀을 근신시키게 됩니다. 그리고 바얀이 근신한 지 일 년 정도가 지난 다음에 쿠빌라이는 마침내 바얀을 다시 대도로 불러들이게 됩니다. 다시 돌아온 바얀에게 어떤 일들이 펼쳐질지 상황극을 통해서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천이백구십삼 년 십이월 쿠빌라이는 일 년간의 공백을 깨고 바얀을 수도로 불러들였다. 바얀은 이제는 쿠빌라이의 결론을 마주할 수 있으리라는 생각에 즉시 대도로 달려갔다. 하지만 대도에 입궁하여 궁인에게 아련을 요청한 바얀은 뜻밖의 반응을 접하게 되었다. 바얀 장군, 쿠빌라이 칸께서는 장군의 아련 요청에 응하지 않으셨습니다. 그게 무슨 말인가? 내 요청을 칸께 올리지도 않고 어떻게 자의적으로 내 아련을 거부할 수가 있는가? 장군, 오해하지 마십시오. 제가 어찌 독단으로 장군의 아련을 거부할 수가 있겠습니까? 음, 그렇다면 이것은 칸의 의지란 말인가? 바로 그렇습니다. 저로서는 그 이유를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칸께서는 장군을 대도로 소환하실 때부터 장군을 직접 대면하실 생각은 없었던 것으로 압니다. 대신 칸께서는 장군에게 전하는 서신을 제게 맡겨 이렇게 전달하게끔 하셨습니다. 일단 숙소로 돌아가 직접 살펴보시죠. 아, 알겠네. 사정이 그렇다면 자네를 탓할 수는 없겠지. 자네 말대로 이 서신을 읽어보고 칸의 뜻에 따르도록 하겠네.
바얀은 그대로 숙소로 돌아온 뒤 책상 앞에 정좌하고 쿠빌라이 칸의 서신을 펴들었다.
바얀, 그간 심려가 많았을 텐데 이곳까지 와서 나와 대면하지 못하고 기껏 이 서신을 마주하는 마음이 역시 좋지가 않겠구려. 다만 알아줬으면 하는 한 가지는 자네가 대동에서 지내는 일 년 동안 내가 자네에 대한 신뢰를 점차 회복하였고 자네로 하여금 내 후사를 맡겨 내 후임 칸을 보좌하도록 해야겠다는 결론에 이르르게 됐네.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여전히 모든 의욕을 마음속에서 말끔하게 지울 수는 없었고 우리 둘의 관계도 돌이키기가 어렵게 틀어진 부분이 있다는 점을 부정할 수가 없네. 그렇기에 대면했을 때 자칫 격해질 수 있는 감정으로 인해 돌이킬 수 없는 언사나 파국이 벌어질 것을 우려하여 이렇게 서신으로 내 뜻을 전하는 것이네. 알다시피 십 년 전쯤 나는 총애하던 아내 차부이를 잃고 이어서 오 년 후에는 그녀와의 사이에서 낳은 황태자 칭킴까지 먼저 떠나보냈네. 그리고 이제 내 몸 전신에서 두 보좌의 뒤를 따라 나도 푸른 하늘로 돌아가게 될 거라는 여러 가지 징후가 나타나고 있네. 이제 이 땅에 남겨져 이 제국을 통치하게 될 것은 나의 손자이자 칭킴의 아들인 테무리이네. 그에게는 자네가 탄핵되고 우즈 테무르로 교체되는 시점에 자네가 많은 가르침을 주었다고 들었네. 이에 자네를 다시 복권시킬 터이니 황손을 잘 보좌해주기 바라네. 마지막 순간까지 자네 앞에 설 수 없는 늙고 병든 겁쟁이가 되고 말았군. 의심과 나약함으로 가득한 이 나를 조금이나마 이해해주길 바라네.
천이백구십사 년 일월 원세조 쿠빌라이가 붕어하니 바얀이 그의 뜻에 따라 백관을 총괄해 정무를 맡았다. 그리고 상도의 대한각에서 쿠빌라이의 손자 테무리를 대칸이자 황제로 옹립하고자 하였다. 황족 중에서 여기에 이의를 제기하는 사람이 있었다. 그때 바얀이 검을 쥐고 정각 계단에 서서 다음과 같이 외쳤다.
내가 역대 황제들의 유훈을 말하고 유언을 받들어 황손을 옹립하겠다는 뜻을 말했는데 어찌 거기에 반할 수가 있느냐?
이에 황족들이 모두 다리를 떨며 성종 테무리가 있는 정각으로 나아가 절을 올렸다.
원의 세조 쿠빌라이가 사망하고 그의 뒤를 이어서 원성종 테무리가 즉위하는 과정에서 바얀이 복권되는 장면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 시기에 좀 특징적인 게 원사 바얀 열전에서는 바얀이 쿠빌라이를 만나러 갔을 때 쿠빌라이를 만났다는 기록이 명확하지 않고 또 원사와 같은 기록을 참조한 역사학자들의 견해로 바얀이 결국 쿠빌라이를 만나지 못한 상태에서 쿠빌라이가 사망했다는 그런 견해를 내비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성종 테무리가 즉위하는 과정에서 바얀이 주도적인 역할을 한 게 좀 이상하게 보일 수도 있는데요. 저는 이 두 사실 사이에 어떤 공백이 있었고 그게 바로 쿠빌라이가 바얀에게 서신이나 사람을 보내서 전언으로나마 자신의 입장을 밝히고 후사를 바얀에게 맡긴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해서 각색을 했습니다. 어, 그렇지 않고서야 성종 테무리가 즉위하는 과정에서 친족이 거기에 반하는 의사를 표현을 했는데 그거를 권위로서 제압하기가 쉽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바얀이 만약에 복권되지 않았다면 당시에 바얀은 대동에서 근신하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 친족의 반발에 의해서 쉽게 제지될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바얀이 뭔가 그 과정에서 쿠빌라이의 유조를 확실하게 증빙할 수 있는 뭔가를 제시를 했고 그래서 그 친족이 자신의 주장을 굽힐 수 있었다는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다른 한편으로 그 황금씨족의 입장을 유추해보면은 그 인물은 어쩌면은 합의에 의해서 대칸을 선출하는 쿠릴타이 방식으로 대칸을 결정하는 게 합리적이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다소 직선적으로 쿠빌라이의 직계 황손이 대칸으로 결정되는 상황에 대해서 불만을 표했을 수도 있다고 봅니다. 하지만 설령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 시기의 원나라는 황제에 의해서 직계가 후손으로 지명되는 거에 대해서 큰 반발이 없는 대신들로 구성이 되어 있었을 거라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결국에 바얀이 옹립하는 테무리가 성종으로 즉위할 수 있게 됩니다. 사실 이대 황제가 즉위하는데도 이렇게 잡음이 많았다는 얘기는 이후 황제 즉위에서도 수많은 먹구름이 낄 거라는 하나의 암시이기도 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향후에 기회가 될 때 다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쿠빌라이가 사망한 이 상황에서 쿠빌라이의 삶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자면은 쿠빌라이는 원의 황제로 등극한 이후에 천이백칠십 년대까지는 나라의 기틀을 튼튼히 잡아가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유병충, 사천택, 유추 이런 뛰어난 관료들이 있었는데 이런 관료들을 천이백팔십 년 이전에 모두 잃으면서 조금씩 자신의 봄날이 저물어간다는 걸 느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면서 천이백팔십 년대부터 동으로 우리 역사와도 깊은 연관을 가지고 있는 일본 원정, 그리고 남서쪽으로 안남, 참파, 자바 이런 지역으로 원정을 펼치면서 자신의 제국의 봄날을 다시 한번 만개하게 하려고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이 원정들이 처참한 실패로 마감되고 또 그 과정에서 어렵사리 재정을 충당해 주었던 아흐메드 같은 관료들까지 반대파에 의해서 숙청되게 됩니다. 물론 그 일파에게 도덕적인 결함이 있었던 건 분명하지만 저울로 재듯 정확하게 판단하지 않고 일거에 소탕하듯이 쓸어낸 게 이 숙청의 특징이었습니다. 이래서는 아마 반대파에서도 향후에 자기들이 숙청이 될 경우에는 저렇게 되겠구나 하는 공포감이 만연했을 거고, 그런 세력들로 인해서 원나라 조정은 점점 국익을 추구하기보다는 권력 의지로 가득한 신하들로 넘쳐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쿠빌라이가 늙어감에 따라서 원나라는 여러 가지 요소들로 고통을 받게 됩니다. 전쟁에서의 패배, 공훈이 있는 부하들에 대한 정치적인 숙청, 그리고 공훈이 있으면서도 부패한 권신들의 횡포, 이런 것들로 원황실이 점차 병들어가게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원정에서의 처참한 실패를 겪은 시기에 자기가 총애하는 아내였던 차부이, 그리고 그 사이에서 낳은 아들이자 황태자였던 친킴까지 떠나보내게 됩니다. 이런 일들을 겪으면서 쿠빌라이는 심하게 나약해지고 허함을 느꼈는지 폭식과 과음을 일삼으면서 건강이 점차 악화되게 되고, 또 카이두의 공작이나 내부 권신들의 시샘으로 인해서 바얀까지 끌어내릴 위기에 몰리게 되죠. 그런데 다행히도 마지막 순간에 이 바얀의 명예를 끝까지 끌어내리지는 않고 자신의 손자이자 친킴의 아들인 성종을 보좌하게 하는, 그나마 그의 명예를 지켜주는 다행스러운 선택을 하게 됩니다. 어떠한 시대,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토사구팽은 한 인물이 충실하게 살아온 대가를 전부 잃어버린다는 측면에서 늘 우리의 가슴을 좀 씁쓸하게 하는 것들인데, 그런 위기를 겪기에는 너무도 억울한 한 인물이 구제됐다는 점에서 조금은 위안이 되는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그러면 그 이후에 바얀이 어떤 최후를 맞게 되는지에 대해서 상황극으로 묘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이백구십사 년 오월 바얀은 추밀원 지사로서 계부의 동삼사 태부, 국무중사를 제수받았고 포상으로 금은을 하사받았다. 당시 바얀을 싫어하는 재상이 있었는데 바얀이 그 재상에게
나에게 맛있는 술 두 병만 보내주시면 내가 궁정 앞에서 황족들과 함께 마시고 그 뒤에는 정사에 지나치게 관여하지 않겠소.
라고 말했다. 한 번은 강남의 세계 행성에서 추밀 행원을 폐지해달라고 건의하였기에 성종 황제가 바얀에게 의견을 물었다. 당시 바얀은 병이 위중한 상태였는데 눈을 뜨고 대답하기를
중앙에는 중서성과 추밀원을 각각 두어야 마땅합니다만 지방에서는 군사와 백성을 분리해 다른 기관에 예속시키면 불편합니다.
라고 하니 성종 황제가 그렇다고 하면서 세계소의 추밀행원을 폐지하게 하였다. 세조 쿠빌라이가 숨을 거둔 것과 같은 해인 천이백구십사 년 십이월 병신일, 동북하늘에 큰 운성이 보였고 기해일에는 나무에 얼음이 내렸는데 경자일 바얀이 죽으니 나이 오십구 세였다. 바얀은 정략이 깊고 결단을 잘하였기에 이십만 대군을 이끌고 송나라를 정벌하면서도 마치 한 명이 지휘하는 듯 하였기에 모든 장수들이 그를 신명처럼 우러러보았다. 정벌이 끝나고 돌아오면서도 가지고 온 것은 입은 옷 한 벌이 전부였으며 한 번도 스스로의 전투공훈을 입에 올리지 않았다.
대원의 충의를 다하여 분골쇄신하겠다는 생각으로 살아왔으나 돌아보면 그 명분에 충실하기 위해 많은 죄를 지은 인생이었어. 영리한 새는 나무를 골라 앉는다는 생각으로 쿠빌라이 칸께 귀순했으나 그 과정에서 훌라구 칸에 대한 충의를 저버렸고 송나라를 정벌할 때는 사신으로 왔던 송의 재상 문천상을 강제로 억류하여 그 충신이 아무것도 못하고 망국을 먼발치에서 우리와 함께 지켜보게 만들었다. 아, 곧 푸른 하늘로 올라가면 그들 앞에 속죄하리라.
바얀이 숨을 거둔 지 십 년 후이자 원성종 십 년인 천삼백사 년 바얀은 공신으로 책봉되고 회한왕에 추증되었으며 충무라는 존시호를 받았다. 어, 얼핏 복잡해 보이는데 여기서 바얀이 추구했던 어, 마지막 행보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얀은 쿠빌라이가 죽은 것과 같은 해에 삶을 마감했다고 전해지는데요. 예, 그만큼 쿠빌라이와 한 세트로 이렇게 인식이 되는 것 같습니다. 먼저 바얀이 새로운 황제인 성종의 시대에 염두에 뒀던 거는 먼저 통합이었습니다. 바얀을 싫어하는 사람이 바얀에 대해서 노골적으로 불만을 얘기를 하니까 자기를 싫어하는 사람한테 호의를 부탁을 합니다. 그러니까 술 한 두 병만 달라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술 두 병 마시고 내가 황족들이랑 얘기 잘하고 하면서 내가 가진 과도한 권한을 좀 내려놓거나 심하게 관여를 안 하도록 하겠다. 예, 그런 합의를 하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과거에 카이두랑 싸우면서도 보였던 그런 통합적인 면모들로 자기의 삶을 마무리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끊임없이 내부 분열이 계속되고 그런 과정에서 자기라도 좀 모범이 돼야겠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고, 어, 그리고 두 번째로 규제 완화에 좀 신경을 썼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여기서 좀 어려운 얘기들이 등장을 했는데, 지방에서 강남, 그러니까 남송을 정벌하고 났을 때 그 지방에 설치한 기구에서 건의가 왔습니다. 무슨 건의냐면은 강남의 세계 행성에서 추밀행원을 폐지해달라고 건의를 했습니다. 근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원나라에서는 대표적으로 세 개 기구가 있었습니다. 특히 중앙에서는 중서성, 추밀원, 어사대 이런 세 개의 핵심 정치기구가 있었는데, 먼저 중서성 같은 경우는 행정을 담당하는 기구였고, 추밀원 같은 경우는 군무, 그러니까 군사의 업무를 담당하는 그런 기구였고, 어사대 같은 경우는 감찰을 담당하는 기구였습니다. 그런데 행중서성, 줄여서 행성이라고 하기도 하고 오늘날의 성의 기원이 된 이 행성이라는 지방행정 단위에도 중앙처럼 세 개부로 나뉘어서 행정, 군사, 감찰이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중앙에서 행정을 담당하는 중서성의 지방 단위는 행중서성, 지역 단위하고도 똑같죠. 예. 행중서성이 이 지역의 관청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 지역의 관청이 지역 단위를 대명사처럼 대변을 하고 있죠. 그리고 중앙의 군사를 담당하는 추밀원의 지방 단위인 행추밀원, 예, 추밀행원이라고도 합니다. 그 다음에 중앙의 감찰을 담당하는 어사대 지방 단위인 행어사대, 이렇게 구성이 돼 있는데, 뭐 쉽게 생각해서 중앙행정단위에 행자가 들어가면은 지방행정단위가 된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죠. 뭐 아무튼 간에 원래의 이슈로 돌아가서 아까 문제제기가 됐던 추밀행원 같은 경우는 지방의 군행정 단위인데, 전쟁이 이미 끝나고 행정 외에 군사적인 필요가 그렇게 크지 않았던 상황에서 이 추밀행원으로 인해서 백성들이 두 개 관청에 소속돼가지고 관리를 받아야 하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었고, 이제 평시가 왔기 때문에 행중서성에서 행정을 하면서 부수적으로 군사적인 업무를 처리할 수도 있는 상황이 왔기 때문에 행추밀원 혹은 추밀행원이 굳이 필요 없다는데 강남의 세계성이 동의를 한 거고, 바얀도 거기에 합의한 걸로 보입니다. 지방에 행정적인 편의를 제공함으로써 불필요한 잡음을 줄이는 정책이라고 볼 수도 있고, 과거로부터 몽골의 전통이었던 만호제가 행정적인 체제와 군사적인 체제를 통합한 것에서 착안을 해가지고 과거의 체제와 비슷하게 회귀를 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군신으로서 원나라 초기에 활약했던 두 영웅들의 최후에 대해서 다뤄봤고요. 남은 이야기는 이 두 인물이 죽은 다음에도 원나라하고 투쟁해 갔던 카이두의 마지막 싸움인데요. 이 이야기는 죄송하지만 다음 시간에 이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세 인물의 최후에 대해서 모두 준비를 하긴 했는데 두 인물의 최후까지 방송 콘텐츠를 준비하고 나니까 카이두의 최후까지 들어가면은 마지막으로 배치된 카이두의 임팩트가 너무 약해지기도 하고, 또 카이두와 대결했던 인물이 앞으로의 이야기에서 상당히 중요한 인물인 만큼 좀 더 카이두의 이야기를 세밀하게 강화해서 다음 시간에 원나라를 이끄는 차세대 인물들과 함께 좀 더 밀도 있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영상이 유익하거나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